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clears throat> 어, 마지막 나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 새로운 제가 가을을 준비하는 옷을 산 거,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되게 스포티한 약간 힙한 옷을 샀는데 그것을 입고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아, 일단 아조바이오조라는 네, 브랜드의 회색이어서 샀어요. 사실은 뭐 브랜드 이런 걸 떠나서 뭐 이 모양은 알고 있었고 자세하게는 이 브랜드에 잘 몰랐는데 일단 그레이 컬러가 예쁘고 어, 뭐 저는 길거리 가다가 모자 많이 사는 편이잖아요. 거의 브랜드가 잘 없는데 브랜드 모자 하나 사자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좀 더울 예정입니다, 여러분. obey에서 어, 블루 스타디움 점퍼를 삽니다. 일단 obey여가지고 샀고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자, 뒤 난리 납니다. 얘는 지금 굉장히 두꺼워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얘를 그냥 이렇게 딱 들면, 옷을 이렇게 딱 들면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운데 얘를 입으면 이 팔이 무겁나 봐요. 뭐 어디가 무거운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제가 이거를 아, 이거 못 사겠다 딱 했는데 입었는데 하나도 안 무거운 거예요. 이렇게 옷이 붕 떠 있어요. 아, 이런 옷도 있구나. 이게 이런 데서 잡아주나 봐요. 내가 이렇게 팔을 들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깨는 하나도 안 무거워요. 이런 옷도 있네. 약간 좀 이뻐서 샀습니다. 그날 방탈출 카페 간 날 그 커먼그라운드 건대점에 가서 편집샵에 갔다가 저도 모르게 발이 이끌리듯 걸어 들어갔다가 남편하고 대판 싸우고 남편이 <laughs> 혼, 싸운 게 아니라 혼났어요. 어떻게 말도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냐고. 저 진짜 마치 뭐에 이렇게 홀린 듯이 들어가서 제가 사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대학교 초반? 고등학교 때 약간 입었던 제가 똑같이 이런 파란 이런 스타디움 잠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 그 옷을 다시 입은 느낌이에요. 단지 그때는 약간 브랜드가 아니었고 뒤에 뭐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마음에 들고 어 지금은 굉장히 덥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스몰을 살까 미디움을 살까 했는데 스몰이 딱 맞았는데 속에 이제 나중에 또 많이 이쁠 테니까 이걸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나시 입었으니까. 그래서 미디움으로 샀습니다.
제가 어 살짝 덥지만 또 얘기를 좀 이어갈게요. 여러분, 저 요즘에 인스타 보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가을 컬렉션들이 새로 막 나오면서 룩북들이 나오는데, 야, 진짜 너무 예쁘고 다 사고 싶고 마음을 약간 진정시키면서 참아, 기다려, 지금 더워. 그리고 나중에 다 살펴보고 그 중에서 픽해야지. 이러다가 계속 사. 그러면 큰일 나. <laughs> 막 이러면서 저를 막 혼내키면서 스스로 옛날에 그랬잖아, 너 알잖아, 막 이러면서 다 나온 다음에 그때 서, 선택해서 하나씩 사야지. 아니면은 정말 이거 줄줄이 다 사겠다. 그리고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겠다. 어제 오늘인가 올해서 레더 양가죽 블루종 스타일 나왔는데 바로 품절, 뭐 나오면 품절 막 이러니까 마음이 급해서 클릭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기회가 됐을 때 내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 블루종 스타일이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갖고 싶은데 약간 망설였어요. 왜냐면 좀 비슷한 스타일의 다른 그 아우터랑 가죽 아우터랑 제가 약간 이렇게 무게를 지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구할 수가 없게 돼버렸네요. 그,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돈을 형평성 있게 써야 되니까 좀 또 생각나는 게 또 있어가지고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생각했어요. 이것도 나중에 사도 되는데 굳이 구월 일일부터 물건을 사기로 했으면서 뭘 그렇게 급해서 샀냐. 지금 더워서 입지도 못하고 지금 누를 데도 없는데, 여러분이 이런 과오를 어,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일부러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이런 꼴이 되면 될 수 있다, 이런 걸 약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입고 있는 거고요. 약간 벌칙 같은 거예요. 지금 벌칙. 그리고 이 브랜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조바이조를 맞죠? 아조 비아이조, 아조바이조, 아이, 아지, 아지바이아조. 네. 이, 제가 이 브랜드는 이제 저는 그냥 여자 스타일도 되게 많이 좋아하는데, 솔직히 저는 남자 연예인들이 옷을 진짜 잘 입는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지코, 지코랑 다듀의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다듀의 그분 누구지? 내가 좋아하는데 생각이 갑자기 안 났어요. 어쨌든 그 너무 옷을 잘 입으세요. 그리고 또 뭐 송민호 님도 계시지만 저는 진짜 지코 스타일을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obey를 알았던 거는 런닝맨 보다가 약간 그런 하하 약간 그런 스타일에 옛날에 홍콩 가서 편집샵을 처음 가봤던 약간 기억이 나요. 이 모자를 샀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드리려고 저는 이렇게 브랜드에 관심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설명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들어가지고 룩북을 봤는데 기절할 뻔했습니다. 여러분도 패션에 관심 있고 이런 스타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하나씩 몸에 걸쳐주면은 약간 그런 여성스러운 옷에 이런 잠바를 원피스 같은 거에 툭 걸치거나 이렇게 모자랑 같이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믹스 매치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한번 여기 룩북 꼭 들어가서 보세요.
어, 제가 몇 개 보고 나왔는데 그 마릴린 먼로 뭐 버전이랑 콜라보한 게 있더라고요. 아, 저는 진짜 끝장, 진짜 간지 너무 멋있습니다. 다른 룩북들도 약간 컨셉별로 나눠놨거든요. 다 이뻐가지고, 아, 이 티도 그냥, 그냥 티도 완전 간지템. 약간 흥분해 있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약간 사람이 이렇게 흥분하거든요. 그래서 어, 올 지금 막 나오는 지금 룩북들, 어? 아, 얘가 가끔 이렇게 자석이 있는, 잘 이렇게 끈끈한데 가끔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어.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아, 그리고 이제 다시 가을 따뜻한 계절이 오니까 진주 막 이렇게 하는 게 또 막 이렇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집에 있는 걸 대충 찾는데 조금 한, 어, 세 줄 정도 예쁘게 찰 수 있는 것들을 좀 찾고는 있어요. 가을, 겨울까지 갈 수 있는 좀 이렇게 어느 뭐 이렇게 정장이던 뭐던 이런 옷들이던 다 어울리는 게 진주템이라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어, 가방이던 옷이던 우리 침착하게 기다, 기다려요. 그래서 다 보고 사는 거예요. 안 그러면 진짜 통장 통장 되는 됩니다. <laughs> 내가 지금 남한테 할 말은 아닌데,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폴리였습니다.